야, 코시가 코시 부등식이 두 개 있어. 이, 이것도 외워야. 우리 말 나온 김에. 봐봐. 거기 들어봐. 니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이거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어 지금 요렇게 있어서 얘가요 에이엑스고 비와이고 요렇게 제곱이거든요. 그럼 이게 두 개짜리고 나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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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, 그 산술기하는 등호 조건이 앞뒤 똑같은 거였고 코시는 등호 조건이 뭔지 알아요? 이게 앞에 거분의 a분의 x하고 b분의 y가 같을 때 이것도 알아둬요. 근데 뭐말 때 묻으면. 근데 여기에 추가로 세 개짜리면 세 개짜리 만들면 이렇게 쓰면 돼요. 그러면은 등호 조건이 뭐 추가요? 그러면 이거 c분의 z만 추가해서 요거 할 때 최소나 최대를 갖는 거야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해봐. 그러면은 지금 요거 그대로 하면 봐봐. 요거 그대로 쓸 건데 그럼 얘 이놈을 묻는 거죠. 그럼 얘 여기 있네? 그냥 이거 끌어와. 이거 그냥 끌어오고. 그죠? 근데 얘가 지금 구할 게 뭐냐면 요 놈을 구할 건데 오십육인데 얘 자리가 제곱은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 자리인 것 같은데 여기다가 그럼 이엑스고 삼와이고 마이너 z인데 어 야 여기가 얘들아 여기가 에이엑스가 왜 되는 거죠? 요 알맹이 두 개 곱하는 거죠. 얘 두 번째 알맹이 곱이 비와이고 세 번째 알맹이 씨제트인 거 맞아요? 그러면은 야 우리가 배운 거는 뭐냐면 어 배운 거는 여기가 플러스잖아. 플러스. 얘 빼기면 안 되잖아. 그럼 어떻게 해요? 요거 요렇게 닫아서 플러스로 해요 이렇게. 그러면은 이제 여기만 채우면 되네. 여기 누구 있어 내가? 이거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인데 누구 와야 돼? 여기 이니까 이 제곱 삼이면 삼 제곱 빼기 일이면 빼기 일 제곱 이러면 돼요. 그래서 얘가 십사, 그치? 십사, 십사 십사고 얘가 지금 오십육이에요? 그러면 이게 오십육 곱하기 오십육이잖아. 이게 제곱이니까. 그럼 십사 이렇게 하면 십사 해 갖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칠, 구, 칠, 팔에 오십육. 그러면 이거 이 되고 칠, 팔 되는 거 맞죠? 그럼 이거 사 될 거니까 사 곱하기 오십육이 답 아니야? 그럼 이백이십사? 어?
네.
왜 웃어?
제곱을 안 하니까 그게.
어, 잘했대요.